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온라인상에서 정현호 장로님, 김강희 장로님, 곽선우 권사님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열왕기하 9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말하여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에게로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부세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른 길을 가면 바른 길을 가고 있다고 용기를 주시기도 하고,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 길은 잘못된 길이라고 경고를 하십니다. 우리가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그 경고를 받아들여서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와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시지만은 그것을 외면하고 그냥 자기의 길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경고가 현실로 찾아오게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그 경고가 현실이 되어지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은 나봇의 포도밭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봇의 포도밭 하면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아람 왕, 다시 말하면 지금 요람의 그 아버지 되는 아람 왕이 초창기 때 자기가 그 나봇의 포도밭이 너무너무 좋아서 거기에 텃밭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팔라고 이야기했지만은 이것은 조상 때부터 우리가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에 팔 수 없다라고 해서 결국에는 그것을 이세벨이 알고는 이세벨이 계략을 꾸며서 나봇의 포도밭을 강제로 취하지 않습니까? 그때 나봇을 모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함하게 만들고 그리고 나봇을 그곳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장면을 보고는 하나님께서 나봇의 포도밭에서 아합의 집안과 그리고 이세벨이 그곳에서 죽게 될 것이다, 피 흘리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까? 그 경고 있을 때가 아합 왕 때였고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 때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가 한참 활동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세 가지 임무를 부여해 주잖아요. 아람 왕에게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라. 그리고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라. 그리고 바로 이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라라고 되게 하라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엘리사 시대가 지나가고 엘리야 시대가 지나가고 이제 엘리사 시대가 도래하게 됐습니다. 어쩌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는 듯이 보여집니다. 수십 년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 여전히 아합의 가문은 잘 먹고 잘 살고 왕으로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갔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시지만은 때로는 그것이 무시되는 것처럼 세상은 여전히 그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 하나님의 경고가 결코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현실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누구를 통해서 그 경고가 이루어집니까? 엘리사가 자기의 제자를 보내서 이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라라고 했습니다. 그때에 예후가 기름을 부음받았을 때가 지금 길르앗 라못과의 전쟁이 한창 일어날 때였습니다. 아마도 이 지금 그 요람이 이제 부상을 당해서 그 이스라엘로 급하게 후송되었기 때문에 잠깐 전쟁이 소강 상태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에 선지자의 제자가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급하게 도망을 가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고 난 다음에 곧바로 그 주변에 있는 장관들에게, 군대 장관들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 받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군대 장관들이 그 자리에서 일시에 자기의 겉옷을 펴서 예후에게 예를 다하죠. 예후가 왕이 되었다고 공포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군대를 그대로 이끌고 회군하게 되지요. 어디로 회군합니까? 왕이 요양 중에 있는 이스라엘로 회군을 합니다. 자, 이스라엘로 회군을 하는 그 가운데서 지금 예후가 제일 앞에서 병거를 타고 달려옵니다. 이것을 이스라엘에 있는 이제 척후병이 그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는 왕에게 보고합니다. 저 멀리 한 군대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요람 왕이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파수꾼이 이야기하자 요람 왕이 사람을 보내서 누구인지 평안한지 평안을 위해서 오는지 먼저 확인하라 라고 사람을 보내죠. 자, 사람이 가서 예후를 만나서 평안하냐라고 왕이 묻습니다 라고 하자 예후가 이야기하죠. 평안이 무엇이냐? 내 뒤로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다시 말하면 내 뒤로 오너라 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예후의 뒤로 와서 함께 따라옵니다. 한참이나 왕궁에서 소식을 기다려도 사람이 돌아오지 않자 또다시 사람을 보냈죠. 또다시 사람을 보내서 평안하냐라고 묻습니다. 하자 그 평안이 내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오너라. 그렇게 해서 그 사람도 뒤로 옵니다. 그리고 점점 점차 점차 예후의 군대가 가까이 다가옵니다. 이제 파수꾼이 보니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왕이시여, 저 앞에 제일 앞에 왕, 그 병거를 모는 사람은 예후입니다. 예후 장군입니다. 그러자 급하게 왕이 자기의 그 병거를 타고는 유다 왕과 함께 예후를 맞이하러 갑니다. 요람 왕이 예후를 보고는 예후야 평안하냐라고 하자 예후가 이렇게 대답하죠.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하냐. 이세벨이 이렇게 음행과 술수가 많으니, 다시 말하면 이세벨이 행한 모든 더러운 것들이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데 어떻게 평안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듣자 요람이 겁에 질려서 급하게 도망을 가지만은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예후 장군이 곧바로 화살을 메어서 그 요람에게 당겨서 요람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염통을 꿰뚫고 나왔다라고 하죠. 그리고는 그 시체를 그 밭에 버렸는데 그곳이 하필이면 나봇의 밭이었더라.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예언은 수십 년 전에 이루어졌었고, 그리고 그 예언이 수십 년 후에 그 예후가 반란을 일으켜서 모반을 해서 지금 왕을 죽였는데 그 죽임 당한 곳이 하필이면 나봇의 포도밭이었습니다. 그 넓은 공간을 다 내버려 두고 나봇의 포도밭에서 죽임을 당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경고이든 하나님의 복의 예언이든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 현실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간이 언제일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분명하게 그 말씀이 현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염두에 두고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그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이 오늘도 내 가운데서 끊임없이 내 안에서 찔림이 있게 하면 우리는 곧바로 회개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그 말씀이 나에게 축복의 말씀이면 하나님, 이 복이 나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변화되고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를 한다면 우리는 어김없이 그 말씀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현실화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의 위력 앞에 겸손하게 머리를 숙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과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꾼 삼아 주셨사오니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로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이 이끄는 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의 말씀으로 녹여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